충격! 뇌파 생체실험, 당신과 가족을 위험에 빠뜨린다. 교육 프로그램으로 피해를 막아라. 뇌파 생체실험의 위험성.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은 인간의 뇌파를 이용해 특정한 행동이나 감정을 조작하는 기술입니다. 이 실험은 일반적으로 연구 목적이나 의료적 활용을 위한 것이라 주장되지만 그 이면에는 심각한 윤리적 문제와 사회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최근 이 기술이 개인의 자유의지를 침해하고 심지어 생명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조직 스토킹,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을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 안에서는 정신적으로 조종된 가해자들이 사회의 여러 곳에서 고통받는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심한 욕설을 퍼부으며 괴롭힙니다. 이러한 현상은 동네 사람들, 공원 방문객들, 그리고 심지어 해외에서도 발생하고 있다는 점이 더욱 우려됩니다. 가해자에는 남녀노소 국적불문이 포함되며 심지어 어린아이조차도 교묘하게 조종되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집안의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됩니다. 결과적으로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고통과 불안감을 느끼는 매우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관계. 우리는 이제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타겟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그들의 뇌를 조작하고 조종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개인의 심리적 신체적 피해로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에 미치는 파급 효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가해자들도 사실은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더욱 복잡한 사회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있으며 이러한 방식이 사용되는가에 대한 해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심각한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